아니, 초보가 사고를 친다더니 그 말이 딱이로다. 거기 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감어. 그대로 감어. 들지 말고.
아, 들지 말고. 네.
그렇게 감어. 텐션 유지하면서 감어.
과연?
아까 그렇게 하라는 것은 전갱이 한 7, 8마리 걸렸을 때,
네. 과연?
성대다, 성대. 올려, 올려, 올려. 성대. 와.
오!
<laughs> 이야. 자, 닮은 거 낚았네.
와! <laughs> 제가 닮았나요, 성대랑?
성대가 이쁘잖아. 성대가 이쁜 고기야.
얘야, 너 나랑 닮았니? <laughs> 아!
이게 날개를 펴.
<laughs> 오!
이쁘잖아.
네, 너무 이쁘네요.
성대 한번 나오면 많이 나오거든.
아, 그렇구나.
성대도 맛있어.
왔어요.
저도 왔어요.
<laughs> 뭐요?
<laughs>
물살이 좀 세기는 한데, 오,
네. 저기도 왔네요.
이거 뭐지?
<laughs>
저랑 걸리신 거예요? 얼마나 걸리신 거예요?
손가락 걸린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제가 풀을까요? 풀으실래요?
너가 풀 수 있을라봐.
걸린 거래요. 뒤에 왔어요. 제가 풀을게요. 풀고 있어요. 감으세요.
얼굴에 미소를 가득 머금고 열심히 감고 있습니다.
<laughs> 네. 낚시는 언제나 즐겁죠. 네. 잡히든 안 잡히든 즐거운데 잡히니까 더 즐겁네요.
<laughs>
네.
한 마리, 두 마리.
한 마리, 두 마리였습니다.
지금 코로나만 아니면 지금 무대에서 열심히 화를 긋고 있을 판인데,
그래도 코로나 덕분에 제가 이렇게 즐겁게 낚시를 하고 있네요. 네. 좋은 점도 있어요.
지금 꽝피디 지인 중에 가수도 있는데 개점 휴업 상태예요.
네.
코로나 때문에.
아, 네. 백수 됐어요.
아유. <laughs>
네.
이건 기술 없어. 그쵸? 나 오늘 와서 느꼈는데 기술 없는 것 같아.
네.
그냥 느나야, 느나. 그치?
<laughs> 넣으니까 나오네요.
<laughs> 느나.
네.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나 맨날 던지고 한참 기다리다가 배스만 낚다가 여기 오니까 너무 재밌는데?
네. 네. 그쵸, 언니.
아, 너무 재밌어. 아, 그리고 오늘 이제 집에 가가지고 이걸로 밥 해 먹을 생각에 열심히 낚아야 될 것 같아. 나 더 쿨러 다 채울 거야.
진짜. 저도 언니 쿨러 채우는데 일조 한번 하겠습니다. 예.
같이 해가지고 우리 반띵해서 갈까?
네. 아, 네. <laughs> 그럴까요? 아니, 우리 서로 누가 맛있는 요리 하는지.
오!
네.
우리 인스타에 올리게 할까?
아, 그럴까요?
우리 친추부, 요리 매트.
배틀, 요리 배틀. 낚시 이어서 요리 배틀까지.
그래가지고 우리 그 뭐냐, 친추부터 해야 되겠네.
<laughs>
우리 친추부터 하기.
내가 새끼 놔줘라. 살으라고.
네.
네.
얘요?
자, 놔줘.
잘 가. 더 커서 와.
그것도 놔줘, 그것도.
얘도 놔줘야 되겠다.
뭐요, 꽝피디? 여기 줄줄 줄줄 사탕.
오호, 자, 갑시다, 한번. 야, 졸기사탄.
이 봤나 이거?
와우! 몇 마리요?
오!
진짜 크다.
1, 2, 3, 4, 5, 6, 6마리!
<laughs>
실은 그 선장님이 전동릴 쓰길래 되게 편해 보이더라고. 저거 아니 조금 많이 걸리면 좀 무거워요. 그래서 전동릴 써봤어요. 그랬더니 아, 이거 그냥 이렇게 달렸어도 쉽게 올라오네. 역시 좋아요 전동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 제가 잘하는 낚시 중에 하나가 이 낚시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무나 하는 낚시. 예. 예. 내가 이 정도 낚을 때면 여러분들은 곱하기 3, 무조건 곱하기 3입니다. 아시죠? 예. 씨알 크네요.
생활도 피부도 산소가 필요하죠. 아모레 마몽드. 날마다 신선함을 느껴요. 산소 같은 열정. 마몽드. 생활도 피부도 산소가 필요하죠. 아모레 마몽드. 날마다 신선함을 느껴요. 산소 같은 열정. 마몽드.